다 함께 사도신경을 통하여 9월 3일 화요일 새벽기도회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넓고 크신 은혜로 자유 얻게 하셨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하나님 말씀 함께 봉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느헤미야 2장 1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하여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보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 다시 한번 본문을 이제 묵상할 텐데 제가 두 가지 질문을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질문을 한번 마음 가운데 생각해 하시면서 본문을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질문은 성도에게 주어진 본향은 어디인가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한번 마음 가운데 깊이 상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나는 주변 사람들에게 무엇을 전하고 있는 존재인가 라고 하는 질문을 마음 가운데 생각해 보시면서 본문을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제가 20절까지 말씀을 봉독해서 읽어드릴 텐데 여러분은 눈을 통해서 본문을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아가서 용정으로 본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아멘. 이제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던 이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특별히 이제 느헤미야는 굉장히 중요한 그 나라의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충분히 그 나라에서도 인정받았고 먹고 사는 일로 아무 문제가 없던 인물이 바로 느헤미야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서 그의 또 가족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땅이 무너졌던 소식을 듣고 끊어졌던, 사실은 잊혀졌던 하나님에 대한 그 마음이, 그 열정을 불사르셔서 이제 느헤미야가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했던 내용들이 있습니다. 기도하고 나서 이제 10절 말씀, 어제 다루진 않았지만 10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지금 지도라든지 지금 역사 가운데 없습니다. 오직 기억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민족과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지금 그 땅을 통치하고 있는 사람들은 앞에서 얘기했듯이 지금 산발랏이라고 하는 총리가, 총독이 지금 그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유대 지역을 다스릴 만한 사람이 지금 파견되었는데 그 사람이 바로 느헤미야가 되는 겁니다. 지금 자신과 이제 경쟁할 사람이 온다라는 말을 듣고 주변에 있던 기존적인 총독들은 긴장하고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절대로 그 일이 완성되지 못하도록 어떻게 해서든지 방해를 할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것을 염두에 두고 10절 말씀 가운데 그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1절 말씀에 보면 이제 무사하게 그 먼 거리를, 그 여정을 도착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도착하고 나오면 어떻습니까? 사람이 긴장이 좀 풀어질 수 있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그 모든 발걸음과 그 일들을 선하게 인도하셨구나.
그러면 우리라고 한다면 아마도 축제를 할 겁니다. 아마 주변 사람들 모아놓고 우리가 무사히 도착한 일에 대해서 그렇게 기뻐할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기뻐하는 일 대신에 무엇을 했냐면 11절 말씀을 보십시오. 내가 예루살렘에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동안은 성전에 칩거하면서 무엇을 했는지는 성경이 언급되고 있지 않지만 아마 기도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주셨는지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질문하는 시간이 아니었을까라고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2절 말씀을 보십시오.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느 누구에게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지금 총독으로 지금 사라진 유대 땅에 도착한 겁니다. 그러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력과 또한 왕이 준 조서를 가지고 이를 성급하게도 추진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이 일을 총독의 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 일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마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신 나의 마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꿈입니다. 이 꿈에 대해서 느헤미야가 했던 일이 무엇이냐면 12절 중반부터 보십시오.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아갈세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땅을 지금 정탐하는 일을 느헤미야가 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왕의 조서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이렇게 사람들을 부릴 수 있는 권세와 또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위치를 가지고 그 일을 성급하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일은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주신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일을 내가 그르치지 않기 위해서 먼저 그 땅을 정탐하면서 무엇을 했을까요? 그 땅을 정탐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살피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우리가 복구해야 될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를 살피는 일을 느헤미야가 했습니다. 느헤미야는 지금 하나님의 꿈을 이 땅에서 실천하는 영광을 아는 자였습니다. 이 일은 분명히 고된 일입니다. 왜냐하면 10절뿐만 아니라 19절 말씀 가운데도 보십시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라고 반역으로 이 일들을 꾸려나갈 가능성이 있음을 이미 성경 본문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쉽지 않은 상황 가운데서 느헤미야는 이미 도착한 일로 가지고 간단하게 기뻐하는 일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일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마음 가운데 불 지피신 하나님의 거룩한 일이었기 때문에 먼저 그 일을 위해서 말을 단속하고 먼저 정탐하면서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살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17절 말씀을 보십시오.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이렇게 주변 사람들 격려하고 독려하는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독려하는 말이 단순히 말로서의 격려가 아닙니다. 이 일은 지금 12장 후반절부터 나오는 것처럼 그는 이미 밤에 아무도 이 일을 알리지 않고 정탐하면서 우리가 수축해야 될 내용들, 우리가 건축해야 될 성전의 모습들, 성벽의 모습들이 무엇인지를 다 살펴오고 방향성을 이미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그것을 가지고 주변 사람들 가운데서 이제 우리가 이 일을 해봅시다라고 방향성을 제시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느헤미야의 태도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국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제가 느끼는 부분은 우리 민족은 참 말을 너무 쉽게 한다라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우리의 교회 안에서, 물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초대교회에서도 그 문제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 일을 한다고 하면서 그 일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고 책임지는 것보단 말로서 그 일들을 하는 경우가 많음을 보게 됩니다. 그 일로 인해서, 그 말로 인해서 그 공동체가 무너지고 있는지 그 공동체가 세워지고 있는지를 오히려 느헤미야가 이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도전받는 바입니다. 여러분, 느헤미야의 행동을 통해서 무엇을 바라보십니까? 여러분, 느헤미야는 정말 영적 거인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총독이라고 하는 지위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왕에게 받은 조서를 가지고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이 일은 어떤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사명이기 때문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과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세를 사람들에게 이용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마음껏 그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는 정탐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구체적인 방향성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꿈을 이뤄가는 이 교회 공동체 가운데서 우리의 말은 그 사람을 세워가고 공동체를 세워갈 수 있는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는 말들인지, 아니면 내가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막 나오는 말들인지, 험담들인지, 아니면 교회를 무너뜨리고 있는 그런 악의적인 말들인지를 깊이 상고해 볼 수 있는 이런 모습들이 이 아침부터, 이 기도의 시간부터 우리 가운데 고민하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 되시기를 주며 축복을 드립니다. 누가 거인일까요? 말을 잘하는 사람이 거인일까요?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이 거인일까요? 아니요. 하나님의 꿈을 그의 인생 가운데서, 그의 시간 가운데서 실천하는 사람이 영적 거인입니다. 그런 지금 하나님의 꿈을 이 땅 가운데서 실천하기 위해서 그렇게 묵묵히 사람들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위를 의지하지 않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조서들을 의지하지 않고, 인프라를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 일을 묵묵히 자신의 시간 가운데 자신의 발걸음을 통해서 걸어보면서 하나님, 우리의 무너진 곳이 이런 곳들입니다. 우리가 건축해야 되고 수축해야 될 영역들이 여기 있습니다 확인하고 그것들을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16절 말씀을 보십시오. 나도 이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모든 사람입니다. 일부 사람이 아닙니다. 유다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귀족들과 방백들과 그 외에 일하는 모두에게 이 일을 알렸습니다. 모두에게 이 일을 알리며 한 사람도 낙오되지 않고 한 사람도 제외되지 않고 이 거룩한 일을 함께 세워가는 일 가운데 그가 지금 쓰임받고 있다는 사실이 지금 말씀이 우리 가운데 도전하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여러분, 우린 누구나 하나님의 영적 거인이 되기를 꿈꾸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삶을 살아내기를 꿈꾸고 있습니다. 그 꿈을 이뤄내기 위해서 우리의 말에는 무엇이 담겨 있는지를 진지하게 고민해 볼 수 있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꿈이 담기기 원합니다. 우리의 발걸음 가운데 이 지역 무너진 곳들을 직접 돌아보면서 무너진 것을 눈으로 확인하고 정탐한 후에 그들에게 방향성을 세울 수 있는 정말 친절과 또한 칭찬과 격려의 메시지가 우리 말 가운데 담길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 삶이 영적 거인의 삶입니다. 가난한 자의 삶이 아닙니다. 가난한 자는 자신이 먹을 것을 위해서, 자신이 입질만을 위해서 그렇게 많은 말을 쏟아내지만 결국 그 주변엔 아무도 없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시간 가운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세워지고 있습니까? 거기는 어느 한 사람도 제외됨이 없습니다. 유다 사람과 제사장들과 귀족들과 방백들과 그 외에 일하는 사람마저도 모두 한 마음이 되어서 우리가 함께 그러면 그 무너진 성을 건축합시다 라고 그 말 가운데 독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무너진 곳을 바라보면서 무너진 곳을 세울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비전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 주신 비전들을 온전히 세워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꿈을 담고 그 땅을 밟아보면서 온전히 하나님의 꿈을 살아갈 수 있는 영적 거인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을 드립니다. 이제 주어진 시간 가운데 여러분 더 본문을 묵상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깊이 묵상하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를 우리 가운데 열어주시고 이 귀한 시간 주의 전에 나와 주의 말씀 앞에 우리의 신앙을 점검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너무나 많은 기도 제목들이 우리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그 기도 제목들을 아뢰기 전에 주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불 지피신 영역이 무엇인지 진지하게 검토해 볼 수 있는 이 아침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없이, 말씀 없이 나의 뜻과 나의 의를 위해서 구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영적 거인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어진 시간 가운데 우리를 보내신 그곳 가운데서 하나님 그 공동체를 망가뜨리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하시고 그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 분란을 초래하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오직 주의 마음을 가지고 주의 영광을 가지고 주의 능력과 믿음을 가지고 그 공동체를 세우며 그 공동체가 나아갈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영적 거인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어질 수 있도록 주여 오늘 하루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건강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입술을 단속시켜 주셔서 주의 영광을 선포하는 하루가 되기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